산성비의 농도에 따른 식물과 동물의 피해에 대해 연구했습니다.
먼저 탐구 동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현재 전국에서는 pH 산성비가 사 점 오에서 오 점 팔 범위로 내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소식을 듣고 산성비가 정확히 어떤 피해를 주는지 또 얼마나 큰 피해를 주는지 알고 싶어서 이 주제를 선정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이론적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산성비는 산성도를 나타내는 pH가 오 점 육 미만인 비를 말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 대기 중에는 이산화탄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산성비의 원인으로는 먼저 자동차에서 나오는 질소산화물과 발전소, 공장 등에서 나오는 황산화물이 산성비의 원인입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식물 실험 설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물로는 식물 다섯 개, 화분 다섯 개, 비커 두 개, 삽 한 개, pH 용액 삼에서 칠까지 다섯 개, 그 다음에 전자현미경 한 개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식물 실험 방법으로는 먼저 동일한 식물을 구입하여서 동일한 화분에 심어줍니다. 그리고 오 일에 한 번씩 다섯 개의 화분에 pH 용액을 이백 밀리리터씩 넣어줍니다. 이렇게 일곱 시, 매일 일곱 시 삼십 분경에는 관찰 일기를 작성합니다. 이렇게 실험은 한 달간 유지합니다.
동물 실험 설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구피, 구피 키 삼 센티미터 정도의 구피를 구입합니다. 그리고 일 리터짜리 비커 다섯 개를 준비하여 pH 칠에서 삼을 담아줍니다.
그럼 이제 식물 실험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pH 칠은 가지의 상태도 아주 생생하고 잎을 만졌을 때도 촉촉한 것으로 식물을 사였습니다. 실험이 끝나고도 아주 같은 동일한 조건을 유지하였습니다. 그러나 pH 육은 pH 칠과 같은 조건을 샀으나 실험 중간에 <clears throat> 잎의 일부가 노란색으로 변하더니 결국 모두 노란색으로 변하고 가지도 모두 말라붙어서 죽고 말았습니다. pH 오는 신기하게도 실험 중간까지만 해도 pH 육과 같이 잎의 일부가 노란색이었으나 실험이 끝나, <clears throat> 실험이 끝나서 보시는 것 같이 초록색 잎이 남아있어서 저희는 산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pH 삼과 사는 보시는 것 같이 <clears throat> 가지가 모두 말라서 죽고 말았습니다.
동물 실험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는 수원의 산성비가 사 점 구 정도 내린다 해서 pH 오하고 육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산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일 차 실험 결과를 보면 pH 육은 삼 분, pH 육은 일 분 삼십 초, pH 사는 일 분, pH 삼은 곧바로 죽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 물고기를 해부했더니 장기가 모두 녹아 있었습니다.
일 차 실험 결과가 이렇게 나온 것이 pH 농도 때문이 아니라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실험, 실험 방법을 변경하였습니다. 증류수를 사용했던 것을 물로 바꾸고 그 물에 pH 용액을 섞어 한 단계 낮은 pH 용액을 만드는 방법을 사용하였고, 죽은 후 바로 해부하고 크기가 큰 금붕어로 교체하였습니다. 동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이, 이것은 pH 오를 넣고 촬영한 동영상입니다. pH 칠은 편안한 반면 pH 오는 불편하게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 분 삼십 초가 지난 지금 pH 오는 뒤집혀 죽고 말았습니다. 실험 방법이 여러 번 변화했, 변하고 불구하고 물고기의 생명 연장은 삼 분밖에 연장되지 못하였습니다. 이 차 실험 결과의 정상 물고기입니다. 정상 물고기의 창자는 매우, 매우 굵고 꽉 차 있었으며 부레는 투명하여 반대쪽이 보였습니다. 반면 pH 오 물고기는 비늘 안쪽에 흑점이 생기고 부레가 하얗게 됐으며 더 커졌습니다. 그리고 창자에 더, 창자에 검은색 덩어리가 생겼고 창자는 매우 얇고 양이 녹아 줄었습니다. 결론 및 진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물고기가 살아가는 데는 물에 있는 영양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증류수는 실험에 맞지 않다고 생각, 맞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pH 농도 일이 차이 난다는 것은 수소이온 농도의 열 배가 차이 난다는 것이기 때문에 물고기에게는 치명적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식물 실험 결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pH 용액은 뿌리로 물을 흡수하여 광합성을 하는 식물에게는 아주 큰 치명적인 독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약산성인 pH 오, 육에서도 식물은 큰 피해를 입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모두 자가용의 사용을 줄이고 석탄, 석유 등의 사용을 줄여 산성비로부터 식물, 동물을 보호하면 좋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산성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산성비의 피해를 줄입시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